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BMW X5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BMW의 대표적인 중형 럭셔리 SUV로 스타일, 성능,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자랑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2026년형 X5의 디자인, 엔진 옵션, 첨단 기술, 인테리어, 그리고 운전 경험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2026년형 BMW X5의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BMW X5는 1999년에 처음 등장한 이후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입니다. 이번 2026년형 모델은 BMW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며 더욱 세련되고 강렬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BMW의 상징적인 kidney 그릴이 한층 더 커지고 iconic glow 조명 효과로 더욱 돋보입니다. 이 조명은 밤에 차량의 존재감을 극대화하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죠. 헤드라이트는 날렵한 삼각형 디자인의 LED 기술이 적용되어 주간 주행 등과 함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X자형 헤드라이트 그래픽은 BMW의 노이에 클래스 컨셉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차체는 매끄러운 곡선과 단단한 선이 조화를 이루며 기존 모델보다 덜 복잡한 표면 처리로 깔끔하고 모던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얇은 LED taillight와 새로운 범퍼 디자인이 적용되어 역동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테일라이트는 3D 디자인이 포함되어 있어 입체감이 돋보이며 X 모티프가 BMW의 브랜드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휠은 19인치부터 22인치까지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며 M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면 더욱 스포티한 aerodynamic kit와 Shadowline trim이 추가됩니다. 색상은 Skyscraper Gray 메탈릭 같은 새로운 컬러가 포함되어 차량의 강렬한 개성을 한층 더 부각시킵니다. 이제 2026년형 X5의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BMW의 최신 기술과 럭셔리한 감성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표준으로 제공되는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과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하나로 연결된 형태로 깔끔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X5 xDrive 2502에서는 전기주행거리, 충전 상태, 전기 모터 출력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전용 디스플레이가 포함됩니다. eDrive 8.5 운영체제는 빠르고 부드러운 반응성을 자랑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으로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완벽합니다. BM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는 음성 명령으로 차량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게 해주며 원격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 소재는 고급스러운 센사핀 가죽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코냑, 실버스톤, 커피, 블랙 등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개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Sky Lounge 파노라마 글래스 선루프는 실내를 더욱 넓고 쾌적하게 만들어주며 밤에는 LED 조명 그래픽으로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연출합니다. 보워스 앰퍼샌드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며 모든 좌석에서 스튜디오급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온도 조절 컵홀더 등 편의 사양이 풍부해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BMW X5의 powertrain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해 모든 운전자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먼저 X5 sDrive 240i와 xDrive 240i는 3.0L 직렬 6기통 터보 엔진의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이 결합되어 강력한 성능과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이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과 민첩한 반응성을 제공하며 BMW 3 사륜구동 시스템 덕분에 어떤 기후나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3 시스템은 운전 데이터를 분석해 각 바퀴에 최적의 동력을 분배하며 Dynamic Stability Control과 Dynamic Traction Control로 미끄러운 도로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X5 xDrive 250i는 전기 모터와 가솔린 엔진의 조합으로 최대 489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자랑하며 최대 38마일, 약 61km 위전기 주행 거리를 제공합니다. 이 모델은 일상적인 도심 주행에서 전기 모드로 효율적으로 운행할 수 있으며 BMW Charge Forward 서비스를 통해 충전 시 탄소 배출이 적은 시간대를 선택해 환경까지 고려할 수 있습니다. Flexible Fast Charger는 120V와 240V 콘센트 모두 호환되며 Smart Partner Wallbox 옵션으로 가정에서도 편리하게 충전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X5 M60i는 4.4L V8 twin 터보 엔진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을 더해 무려 523마력을 뿜어내며 M 스포츠 배기 시스템의 강렬한 사운드와 함께 스릴 넘치는 주행을 선사합니다. 또한 2026년형 X5 M60i는 유럽 시장을 위해 3.0L 직렬 6기통 터보 엔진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한 모델로 강력한 성능과 더불어 엄격한 유럽의 CO2 규제를 충족합니다. 이 외에도 순수전기 모델인 iX5 M70 3가 라인업에 추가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V8 모델을 능가하는 강력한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운전 경험 면에서도 2026년형 BMW X5는 돋보입니다. 고속도로 Assistant와 Active Lane Change 기능은 최대 85마일, 약 시속 137km 속도에서 핸즈프리 주행을 가능하게 해 긴 여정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Parking Assistant Professional 시스템은 자동 steering 컨트롤, backup assistant, 그리고 스마트폰을 통한 원격 주차 기능까지 포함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으로는 사각지대 경고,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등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와 동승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화물 공간은 최대 72.32빵피트, 약 2047리터로 split tailgate 디자인 덕분에 적재가 편리하며 최대 7200파운드, 약 3266kg 의 견인 능력으로 대형 짐도 문제없이 운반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BMW X5는 단순한 SUV를 넘어 럭셔리와 실용성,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차량입니다. BMW의 스파르탄버그 공장에서 생산되며 업그레이드된 CLAR 플랫폼을 기반으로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해 모든 운전자의 니즈를 충족시킵니다. 특히 노이에 클래스 디자인 요소와 최신 기술의 접목은 이 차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이 SUV는 가족과 함께하는 여정부터 스릴 넘치는 드라이빙까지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형 BMW X5의 가격과 세부 사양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BMW 공식 웹사이트나 지역 딜러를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거나 시승을 예약하고 싶으시다면 BMW 공식 웹사이트나 가까운 BMW 센터를 방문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